자, 소닉SVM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이제 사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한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오늘 소닉SVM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저께부터 이 오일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안착이 되면서 어느 정도 상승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 홀더분들 제일 고민되는 게 뭘까요? 뭐 당연히 지금이라도 손절을 하거나 나가야 하는지 아니면 더 홀딩을 해야 할지 이 두 가지 질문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팔면 바보죠. 지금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 우리 소닉SVM 차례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지금도 좋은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차트와 거래량 중심으로 시나리오 짜 드릴 거고, 지금 우리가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반응할 수 있을지 실전 전략 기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방향 잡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최근에 이 소닉SVM 코인이 연이어 하락을 보여주더니 현재는 최저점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주는 이유가 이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이 글로벌 관세 같은 뉴스가 이유로 보이시겠지만 그게 진짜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요 여러분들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자, 그동안 소닉 에스브이엠이 오르지 않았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자금 유입이 없었기 때문인 거죠. 자, 차트가 아무리 예뻐도 거래량 없으면 그냥 보기 좋은 그림일 뿐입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일봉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들어와 주니까 이렇게 상승 나와 주고 있잖아요. 여기서 거래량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이 기준선을 하나로 보고 여기 위를 올라가는 빨간색 양봉이 나와 준다면 그때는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걸 주봉으로 본다면 여러분들 주봉은 여전히 거래량이 말라 있는 상태예요. 거래량이 이렇게 떨어졌고 지금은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즉 이 하락이 뉴스 때문이 아니라 시장 전반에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는 구조적 문제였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장기적인 흐름의 전환은 없다고 보고 있고요. 대신 단기 흐름에서는 이제 저점을 다져주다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 반응, 그런 구간 뭐 이런 게 포착이 되고 있다. 이게 중요한 흐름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정확한 가격대 오늘도 추가적으로 제가 다 찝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꾸준히 챙겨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소닉SVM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백이십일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터져졌죠. 갑자기 엄청난 거래량이 이렇게 유입이 되어 주면서 삼백이십일 원대를 훌쩍 뛰어넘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삼백이십일 원대가 거래량 동반과 동시에 상승이 나와주면 이 소닉 에스브이엠은 다음 시세 구간으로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나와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볍게 참고 영상 하나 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제가 이십 시간 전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이 코인재벌의 소닉SVM 코인 영상 한번 재생해 볼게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백구십칠 원 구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삼백이십일 원 구간이고요. 이 두 구간은 앞으로 소닉 에스브이엠이 반등을 시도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예요. 즉 단기적으로 방향 전환의 시그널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자, 이건 제가 반복해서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괜히 흘려들으시면 안 돼요. 이 두 숫자들은요, 여러분들 그냥 숫자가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전략, 이 전략을 짜는데 그런 기준점이 되는 그런 숫자들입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일단 이 거래량과 기다란 양봉이 나와주고 있지만 일단은 일시적으로는 눌림이 나와줄 수 있어요. 원래는 이 이백구십칠 원, 이 삼백이십일 원 사이에서 이 삼백이십일 원대가 저항선이었는데 이제는 삼백이십일 원대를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삼백이십일 원대가 확실하게 지지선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 그걸 체크해 볼 수 있는 retest 구간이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것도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삼백이십일 원대에서 지지를 확실하게 해주고 다시 상승 추세가 나와준다면 그때는 추가 매수 진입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렇게 단기적인 이렇게 한 시간봉 같은 데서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 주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금이 확실히 들어온다거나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은 큰 욕심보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움직이는 게 좀 현명한 대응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지금 매수 타점이나 뭐 비중 조절, 분할 매수 구간 같은 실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가 여기 왼쪽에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 제 개인 번호니까 박서준 팀장이라고 저장을 해주시고요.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구간들 실시간 흐름에 맞춰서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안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지켜봐야 할 구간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여러분들. 자, 축소를 해보시면 당연하게도 사백이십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도 이 소닉 에스브이엠이 앞으로 큰 상승을 시도할 때 핵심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건 단순히 뭐 지지 저항의 개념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시세가 움직이기 위한 기술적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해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데 여기 사백이십 원 구간은 특히나 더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자리는 정말 의미가 큰 곳인데 그냥 한번 넘기면 좋은 자리가 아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소닉 에스브이엠이 시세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돌파를 해줘야 할 벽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삼백이십 원대를 돌파를 해주었다고 해도 사백이십 원대에서는 당연하게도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리에서는 보통 한두 번만에 넘지는 못해요. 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붙어주지 않는 이상 여러 번의 저항 테스트 끝에 돌파가 가능한 그런 흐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갈 때는 보유량 일부를 정리해서 리스크를 낮춰주고 눌림이나 retest가 나올 때는 여기서 다시 비중을 채우는 방식으로 파동에 맞춰서 유연하게 움직여 주셔야 우리의 계좌 수익률도 꾸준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들 포기만 절대 안 하시면 돼요. 전략적으로 대응하면서 중요한 자리를 놓치지 않기만 한다면 우리 홀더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도 기가 막히게 이렇게 시세 뽑아주는 코인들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뭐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 주는 조-, 코인들은 항상 존재해요. 오늘만 봐도 그래요. 이 아더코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아더코인을 보면은 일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급등 나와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무작정 올라갔구나. 어, 이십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네. 아, 들어갈 걸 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거래량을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볼 줄 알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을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고, 여러분들 중에서 딱 한 분만이라도 오늘 보신 이 거래량 흐름이 눈에 익고 앞으로 차트를 볼 때 체크가 된다면 저는 오늘 이 영상 제 역할 충분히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시세가 상승이 나와 주었고, 이건 단순히 우연이 아니고요. 예고된 흐름이었습니다. 자, 실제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아더코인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추천드렸어요. 자, 그리고 열 시 이십팔 분에 아더 현재 십오 퍼센트 나왔다, 익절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특별히 기술적인 차트 분석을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단지 이 거래량의 흐름만 읽은 결과가 이겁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이 아더코인 구십오 원대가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에 매물들 굉장히 많이 쌓여있죠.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도 전부 이 상승을 바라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결국 중요한 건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코인을 얼마나 빠르게 정확하게 포착하느냐예요. 그런 흐름만 잘 잡는다면 지금 같은 장에서도 여러분들 단기 수익 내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단기 수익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번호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참여 링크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